아멘. 할렐루야. 우리 생명의 주가 되시고 우리 예배를 기쁘시게 받으시는 우리의 주님께 모든 예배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특별히 거룩한 성일 새벽에 기름과 등불을 잘 준비하셔서 주님이 오실 때에 주의 길을 예배하시고 또 주님의 은혜와 성일에 감추어 두셨던 축복을 마음껏 가슴에 한아름 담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지난번 주일 말씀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희생의 완전성이라고 하는 제목을 함께 나누다가 사실 이 말씀은 다소 어려운 말씀이어서 아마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이라면 아마 신학자의 레벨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한 주 동안에 여러분 좀 몇 번 읽어보시고 묵상하라고 제가 부탁했는데 어떻게 좀 읽어보셨나요? 읽어보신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이 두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는데요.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제물의 완전성을 나누었습니다. 구약의 제물은 양과 염소와 또 송아지 귀한 것이기는 하지만 흠과 점과 티가 있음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이 제물은 완전하신 희생 제물이었음을 그렇게 나누었어요. 자, 두 번째는 성소의 불완전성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장막을 세우시는데 그 장막을 일컬어 사람의 손으로 지어진 장막이다. 모세를 통하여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장막에 건축에 은사 있는 사람들을 동원해서 광야에 하나님의 장막을 세우셨지만 그러나 그 장막은 어디까지나 누구의 손으로? 사람의 손으로 지어진 성전, 성전이다. 이 땅의 모든 교회는 사람의 손으로 지어졌어요. 예, 저도 하나님 은혜로 건축할 기회가 좀 있었는데요. 어, 사람의 손으로 짓죠. 어, 예, 그러나 하늘에 있는 성전은 누구의 손으로 지어진 것이다? 예, 하나님의 손으로 지어지신 것이다. 예, 따라서 어, 이 땅의 교회는 예, 하나님의 집이기는 하지만 예, 완전한 성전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성전 자체가 문제가 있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의 영원한 성전, 우리의 영원한 본향은 하늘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의 교회들이 좀 불완전하고 좀 다소 시험도 있고 문제가 있어도 좀 교회가 흔들흔들거려도 그것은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여서 믿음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
예, 이제 그것 때문에 자꾸 시험 들면 어디 가더라도 시험 듭니다. 그래서 교회는 불완전하기에, 예, 그러나 우리는 이 땅 교회를 통해서 하늘 성전을 바라봐야 되고, 여러분 교회 들어오실 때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리허설을 매주마다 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이십오 절입니다. 이십오 절. 자, 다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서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랬습니다. 아, 여러분 이 말씀이 선뜻 이해가 되어지시나요? 예, 그러면 여러분의 그 믿음과 말씀의 이해도가 상당히 수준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자, 대제사장, 구약의 대제사장의 첫 번째 직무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제사를 섬기는 직무죠. 어, 그 대제사장이 다른 거 다 아무리 잘해도 소용없습니다. 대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리도록 그렇게 섬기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제사를 드릴 때에 대제사장도 자기도 사람이기에 자기도 불완전한 아, 모습이 있기에 그래서 먼저 자기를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서 이제 어, 죄 없는 제사를 추구합니다. 근데 대제사장도 제물을 드릴 때에 제물을 드려야 되는 거죠. 근데 그 제물은 중반절에 뭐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서, 이 말은 제물을 드릴 때마다 양이 필요하고 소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한 번 죽은 양은 다시 그 다음에는 사용할 수 없으니까 또 그 다음 해가 되면 또 다른 제물을 가지고 그 피를 가지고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라고 할지라도 일 년에 한 번 정도 모든 죄를 다 묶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속한 제사가 속죄 제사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다음 보십시다. 자, 다른 것의 피로서, 이런 이제 해마다 제물을 드릴 때 다른 제물을 이야기합니다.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근데 앞으로 오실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대제사장으로서 불완전하신 것이 아니라 완전하신 대제사장의 직무를 하러 오셨고, 예수님 십자가에 한 번에 죽으심으로 더 이상 우리를 위하여 죽으실 필요가 없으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의 원죄를 한번 대속을 받았으면 그거로 우리는 원죄는 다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 살다 보면 또 뭐 크고 작은 죄를 지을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럴 때마다 예수님을 자꾸 이렇게 원죄 대속죄로 제물로 죽이는 것은 그거는 비신학적이고 비성경적이라는 거예요. 한번 우리가 원죄의 용서를 받았으면, 한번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다면 그 약속을 믿고 우리가 일상생활에 지은 죄가 있다고 할지라도 그 죄 가지고 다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 죄를 용서해달라고 원죄를 자꾸 반복하는 것은 성경적이지도 않고 신학적이지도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도 못하는 그런 이 잘못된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죄에 대한 대속은 한 번이면 족하다. 예수님이 한 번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원죄는 다 대속을 받고, 그러나 이제 생활 속에 지어진 일상의 죄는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이제 용서함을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바로 이제 대제사장 직무의 완전성을 히브리서 사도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시간적으로도 완전성을 가지고 계심을 알려주는데 이십육 절입니다. 자, 그리하면 그가 무엇을 창조한 때부터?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존재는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삼위 되신 하나님의 한 분으로서 그분은 완전하셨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시간적으로도 그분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희생제사의 유통기간으로서의 불완전성을 언급하는데요. 이십육 절입니다. 우리 보시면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그랬습니다. 자, 구약의 희생제사의 유통기간은 일 년입니다. 예, 일 년 지나면 끝나요. 예, 음식의 유통기간이 있듯이 우리 죄의 용서함을 받는 유통기간은 일 년입니다. 그래서 일 년이 지나면 다시 대속죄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대속해 주시는 죄사함의 유통기간은 이제 불완전한 것이 아니라 완전하시기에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그 어, 죄의 유통기간이 완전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육 절 후반절에 보시면, 자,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뭐 하셨느니라? 나타나셨느니라. 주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 우리는 그 어, 죄에 대한 유통기간을 보장받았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 생명의 불완전성을 언급하는데요. 이십칠 절입니다. 합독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자, 한 번 죽는 것은 뭐 해진 것이다? 정해졌다. 사람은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운명이다. 여기에 벗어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모든 사람은 에, 반드시 에, 때가 되면 육신적으로 우리가 사망 선고를 받는데요.
여기에 육신의 법에 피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법은 육신의 죽음 이후에 어떤 법이 있나요? 심판의 법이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이 정한 법입니다. 모든 사람은 한 번 언젠가는 맞이할 때가 있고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이 심판의 법을 주관하시는 분은 누구시다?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적으로도 이제 영원히 사시는 분이고 그리고 심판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구원의 완전성입니다. 이십팔 절인데요. 다 같이 한번 놔둬가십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중반절에 단번에 드리신 바 되었고 이는 한 번이면 족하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인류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계속 죽으실 필요가 없고 한 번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신 분이다. 누구든지 그 약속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적 권세를 누리는 것, 이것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도 그 사람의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단번에 한 번에 들으신 바 되었고 구원에 뭐하게 하기 위하여 이르게, 구원의 완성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성경에 보면 다른 모든 죄는 사심을 받되 성령을 훼방하는 죄는 사심을 받지 못하신다. 이 말은 성령을 훼방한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구원을 다시 근본적으로 부인하는 걸 말합니다. 우리가 살다가 일상생활에 지은 크고 작은 죄는 그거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고 그 정도는 하나님이 이해하십니다. 죄를 지으라고 장려하는 것은 아니라 우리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 정도는 이해하시고 때로는 눈 감아주시고 또 우리가 그런 죄를 지을 때마다 주님 앞에 나와서 신실하게 인격적으로 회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런 것들은 다 이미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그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의 완전성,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이 완성이 되고요. 다른 방법으로, 다른 행위나 다른 지식이나 다른 노력으로, 다른 선행으로 우리는 구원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지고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오직 완전하신 구원, 영원한 구원은 예수님을 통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거룩한 주의 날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우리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리고 언젠가는 우리의 생명을 거두어서 우리의 영원한 본향으로 인도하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심판으로 또 우리에게 영생의 상급으로 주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머리 숙이시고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리시고 하나님 그 예배를 잘 받으시고 또 성일에 우리에게 예배하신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고 또 회복하셔서 다가오는 한 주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